외국인 등록. 외국인 등록이란 대한민국에 구십 일을 초과하여 체류하는 외국인에 대하여 등록하도록 함으로써 장기 체류하는 외국인의 체류 현황 및 신분 관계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행정시책에 반영하여 국제법상 외국인에게 부여한 권리를 보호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상. 외국인 등록은 일. 대한민국에 입국한 날부터 구십 일을 초과하여 체류하려는 외국인. 이. 대한민국 국적을 상실하고 외국 국적을 취득하였거나 우리나라에서 출생한 외국인. 삼. 체류 자격을 부여받아 그날부터 구십 일을 초과하여 체류하려는 외국인 등 일, 이, 삼에 해당하는 사람 모두 반드시 실시해야 합니다. 시기. 대한민국에 구십 일을 초과하여 체류하고자 하는 외국인 입국일부터 구십 일 이내. 체류 자격 부여 또는 변경 허가를 받은 외국인 그 허가를 받는 때 즉시. 장소, 관할 출입국 관리 사무소 또는 출장소에서 신청 접수를 합니다. 서류, 외국인 등록 신청서, 여권, 증명사진 이 매, 비전문 취업의 경우 외국인 등록을 할 때는 사업자 등록증 사본, 수수료가 필요합니다.